말씀의 제목을 다 함께 따라해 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을 믿는 목적. 예수님을 믿는 목적. 신학교를 다닐 때에 학위를 위해서 공부하지 말자라고 다짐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학위를 받기 위해서 공부하는 게 아니라 배움을 위해서 공부를 하는 거죠. 그런데 미국에서 목회할 때 저희 교회에 유학생들이 좀 있었거든요. 근데 그 유학생들은 학위를 받기 위해서, 박사 학위를 받기 위해서 공부했던 학생들이 좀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박사 학위를 받기 위해서는 자기가 학위 학점만 이수하면 되는 거예요. 학점. 학점을 따기 위해서 정말로 배워야 될 것, 자기가 궁금했던 것들을 배우지 못하고 학점을 이수하기 위해서 빨리, 빠른 시간 내에 학점을 따기 위해서 배워야 되는 과목들만 그냥 빨리 수강 신청해서, 그래서 학점을 빨리 따고 학위를 이수하게 되면은 박사가 되면은 대학교 교수로 들어가게 되든지 아니면 한국에 다시 돌아와서 금이 환영하게 되든지, 어쨌든 목적이 학위를 받는 것에 목적이 있다 보니까 시험에 나오는 것만 공부하는 거예요. 학점 이수하기 위해서. 교수님들이 좋은 책을 소개해 주더라도 그 좋은 책을 읽지 못하고 학점 받기 위해서 배워야 되는 책만, 그런 시험 나옴, 시험에 나올 만한 그런 책들만 보고 있는 거죠. 이유는 시급한 문제만 먼저 해결하면 된다라는 강박관념이 그 학생들에게 빨리 학점 이수하고 학위 받고 돌아가야 된다, 그런 강박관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는 직장 생활하는 데에도 그렇고 신앙생활 하는 데에도 그렇고 목회를 하는 데에도 똑같습니다. 목회를 하면서도 무엇에 목적을 두고 목회를 하느냐에 따라서 그 태도나 방식이 달라질 것 같습니다. 설교의 목적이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알고 말씀대로 정직하게 행하게 하는데 궁극적인 목적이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아는 것은 굉장한 많은 시간들이 필요해요. 여러분들이 주일날만 나와서는 안 되고, 그래서 수요일날도 나와서 말씀을 들어야 되고, 금요일날도 말씀을 들어야 되고, 주일 오후에도 양육 시간에 말씀을 들어야 되고, 그 말씀을 준비하는 저는 또 열심으로 그 말씀들을 준비하는 시간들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설교하는 목적이 제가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설교를 한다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듣기 좋아하는 말씀만 제가 준비하면 돼요.
깨달아서 행동하는 말씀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말씀만 준비하면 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말씀, 재미있는 말씀만 준비하게 된다면은 어떤 본문을 가지고도 이야기를 할 때 제 멋대로 해석해서 이탈된 본문과는 상관없는 재미있는 설교를 해도 된단 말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바르게 설교했느냐가 아니라 교인들이 얼마나 좋아했느냐가 목적이 될 수 있단 말입니다. 그렇게 되면 생계의 수단으로 목회를 하는 사람은 내가 이것밖에 받지 못하는가 하는 불만도 생길 수 있을 것입니다. 어떤 목사님은 성경 공부를 할 때마다 수강료를 받았다고 합니다. 일한 만큼 돈을 벌겠다라는 좋은 의미일 수도 있겠지만 생계의 수단으로 일한 것처럼 보일 수도 있단 말입니다. 같은 일을 하더라도 그 목적에 따라서 엄청난 결과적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저는 예수님을 믿는 목적도 이와 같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수님을 오래 믿고 계신 분들 중에 많은 분들이 예수님을 믿는 목적이 천국 가기 위한 것이라고 자신 있게들 다 대답을 합니다. 예수님이 왜 믿습니까? 그러면 천국 가기 위함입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대답에 대해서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한편으로는 맞는 말인 것은 같은데 또 다른 한편으로는 굉장히 위험한 말이기도 합니다. 정말 예수님을 믿는 목적이 천국 가기 위함입니까? 이 질문을 여러분들과 함께 심각하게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믿으면은 틀림없이 천국 가는 것이 맞지만, 그리고 그것이 모든 인간에게 가장 절실하게 필요한 것이겠지만, 그러나 그것만이 목적은 아닙니다. 조금 더 정확하게 이야기하면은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천국 가는 게 목적이 맞아요. 그런데 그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의 입장에서는요, 그 구원하신 목적이 아니에요. 이상하죠, 여러분? 천국에 가면은 눈물도 없고 슬픔도 없고 정말로 좋은 것임에는 틀림이 없는, 없습니다. 저도 그것을 인정합니다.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는 천국은 여러분 하나님이 통치하는 곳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되는 곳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천국 가기 전에 하나님의 통치가 오늘 이 땅에서도 이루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면서 구원받은 백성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야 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고통받는 사람들이 천국에 가면은 고통이 끝나고 금길을 거닐고 열두 진주문을 통과하고 휘황찬란한 맨션에서 사는 것만 생각하고 천국 간다라고, 예수 믿고 천국 간다라고 생각하면은 본질을 흐릴 수 있습니다. 예수 믿는 목적의 본질을 흐릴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 며칠 굶은 사람들이 있다고 합시다. 지금 당장 배고픔을 해결하기 위해서 먹을 것을 막 찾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의 인생의 목적이 먹는 것이라고 여러분 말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요. 그 사람도 살기 위해서 먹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살기 위해서 먹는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죄인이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천국 가는 것이 맞는 말이기는 하지만 천국 가기 위해서 예수님을 믿어야 한다라는 것은 마치 먹기 위해서 산다라고 말하는 것과 똑같단 말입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면 천국 가기 위해서 예수를 믿는다 그러면 먹기 위해서 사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가르치고 설교했던 것으로 인해서 그리스도인들에게 신앙과 삶을 분리시켜버리고 말았어요. 이원화시키고 말았습니다. 즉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는 것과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거룩하게 살아가야 하는 것은 전혀 다른 문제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예수 믿고 천국 가면 끝이니까. 그러니까 예수를 믿고 천국 가는 것에 대한 가르침은 성도들로 하여금 거룩한 삶을 살지 못하도록 만드는 그런 아이러니한 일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어떤 분이 저에게 그렇게 물어요. 목사님, 술 마시면 죄입니까? 글쎄요, 죄가 될 수도 있고. 아니 목사님, 제 질문의 의도는 술 마시면 천국에 갑니까? 못 갑니까? 오직 우리는 예수를 믿고 천국에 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술 마셔도 어 제가 이렇게 좀 그렇지만, 아 그러면 됐습니다. 술 마셔도 천국 가면 되네요. 이런 류의 대화는 천국만 갈 수만 있다면 우리의 헌신, 우리의 수고, 우리가 거룩하게 살아가야 된 모든 삶을 최소화시키고 맙니다. 거룩한가는 상관없이 이 세상에서 마음대로 살다가 천국 가면 된다라는 자신의 합리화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동성애자들도 천국에 갈 수 있습니까? 동성애가 죄입니까? 아니요. 죄라고 묻는 이유가 왜 이렇게 묻는지 아십니까? 동성애자도 천국에 갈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걸 묻는 거예요. 그런데 아무 문제가 없어요. 예수만 믿으면 천국 간다면 동성애도 되는 거예요. 천국 가는데 지장이 없으면 사기치면 어떻습니까? 거짓말하면 어떻습니까? 돈 벌기 위해서 거짓말하면 어떻습니까? 우리의 행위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인데 이게 뭐가 중요합니까? 이렇게 될 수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 목적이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거룩한 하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것이라면 여러분들 어떻겠습니까? 예수 믿는 목적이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거룩함을 닮아가는 것이 예수 믿는 목적이라면, 오늘 바울이 한 말이 너무너무 재밌습니다. 오늘 본문 팔 절 말씀입니다. 이 말이 미쁘도다. 원하건대 너는 이 여러 것에 대하여 굳세게 말하라. 디도에게, 그레데에서 목회하고 있는 디도에게 너는 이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해서 굳세게 말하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설교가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설교는요, 한 가지 게 아니라 여러 가지 거예요. 그 여러 가지가 무엇인지, 근데 그것을 굳세게 일관성 있게 날마다 디도에게 얘기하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여러 가지가 무엇이겠습니까? 그 전절에 나와 있어요. 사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구주 하나님의 자비와 사람 사랑하심이 나타날 때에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coughs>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사 우리로 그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바울이 지금 디도에게 어떤 것을 가르치라, 어떤 여러 것을 가르치라라고 얘기했느냐 하면요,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행위가 아니라 은혜로 구원받았다라는 것을 계속 얘기하라, 굳세게 가르쳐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영생의 상속자가 된 것은 주님의 은혜로 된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주님의 은혜라고 계속해서 굳세게 가르쳐라. 술 마시면 구원받지 못하나요? 아니요, 우리는 은혜로 구원받습니다. 거짓말하면 구원받지 못하나요? 아니요, 우리는 은혜로 구원받습니다. 교회에 헌신을 하지 못하면 구원받지 못하나요? 아니요, 우리는 은혜로 구원받습니다. 이걸 말, 날마다 얘기를 하래요. 우리는 행위로 구원받는 게 아니라 은혜로 구원받습니다. 은혜로 구원받습니다. 이 얘기를 디도에게 날마다 하래요. 날마다 굳세게 전하래요. 여기까지라면은 현대교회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전도 방식과 별 다를 바가 없습니다. 예수 믿고 천국 가야지요. 은혜로 구원받습니다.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행위로 구원받는 게 아닙니다. 여기까지라면은 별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왜 우리가 이 메시지를 날마다 강조해야 됩니까? 왜 디도가 이 말씀을 날마다 강조하라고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그 다음에 바울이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팔 절 말씀입니다. 이는 하나님을 믿는 자로 하여금 조심하여 선한 일을 힘쓰게 하려 함이라. 이것은 아름다우며 사람들에게 유익하니라. 여러분, 좀 이상하잖아요.
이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로 하여금 천국 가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해야지 우리가 원하는 방식대로 얘기하는 것 아닙니까? 왜 우리가 행위로 구원받지 않습니까? 왜 은혜로 구원받습니까? 왜 믿음으로 구원받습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우리가 천국 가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이게 우리가 이해하는 방식 아닙니까? 그런데 바울은 지속적으로 이렇게 말하라고 하는 것이 거룩한 삶이 목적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룩한 삶, 믿는 자들로 하여금 조심하여 선한 일을 힘쓰게 하려 함이라. 선한 일은 세상에서 이야기하는 선한 일이 아닙니다. 예수를 믿지 않아도 얼마든지 선한 일 많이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선한 일은 구원을 목적으로서 할 때 선한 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구원으로, 구원을 목적으로 하는 선한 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싶은 열망에서 비롯된 자연스러운 거룩함으로 하는 선한 일 말입니다. 믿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을 때, 거룩하게 살게 될 때, 선한 일을 하게 될 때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게 될 줄 믿습니다. 이는 구원받는 사람들에게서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거룩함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날 현대 기독교인들 천국 가는 것과 이렇게 거룩한 삶을 사는 것을 분리시켰단 말입니다. Separate, 이원화시키고 말았어요. 천국 가기 위해서 예수님을 믿고 이 땅에서 사는 동안에는 부자가 되기 위해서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부자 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이 땅에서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법칙을 따라서는요, 부자 되는 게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어려워요. 돈을 벌더라도 빨리 벌려면은 야가 빠져야 돼요. 말씀대로 우직하게 살다 보면은요, 내가 쌓아놓은 부도 빼앗아 빼앗길 수도 있어요. 다른 사람에게, 야가 빠진 사람한테 빼앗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룩함과는 상관없이 세상의 법칙대로 따라서 살아야지 부자가 빨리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살아도 천국 갈 수 있잖아요. 죽어서 천국 가는 것이 문제가 없으니까 이 땅에서 적당히 살아도 괜찮습니다라고 만들어버린 거예요. 예수 믿는 목적이 천국 가는 것이라면 이 땅에서 적당히 살아도 예수 믿었으니까 천국 가니까 그냥 적당히 살아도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믿는 것이 보험 든 것입니까? 믿져야 본전입니까? 천국이 있다면 나 예수 믿었어요, 보험 들었어요, 돈 내고 믿은 것이 아니니까 본전이잖아요. 정말 그렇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목적은 처음 창조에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 거룩하신 하나님의 모습을 회복하는 것, 거룩한 주님과 대화할 수 있는 유일한 존재가 우리란 말입니다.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멀어졌는데, 그래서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를 구원시켜 주셨는데, 거룩한 모습을 회복하라고 구원시켜 주셨는데, 우리는 천국 가는 것이 목적이니까 거룩한 삶과는 상관없이 살고 있다면 그게 우리가 예수를 올바로 믿고 있는 모습이겠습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함으로 구원받은 백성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 그게 예수 믿는 목적인 줄 믿습니다. 입양된 아이가 먹을 것과 입을 것 걱정이 많았던 그런 고아가 왜 입양되었니? 라고 물었을 때 먹을 것 입을 것 걱정이 없게 하려고 좋은 양부모님이 나를 입양해 주었어요. 처음에는 그 말이 맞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를 입양한 부모님의 그 목적은 무엇이겠습니까? 그 아이가 건강한 한 인격체로서 인간답게 살아가도록, 그리고 자기와의 자식과 부모와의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입양한 것 아니겠습니까? 단지 배고픔만을 해결하기 위해서 입양했겠습니까? 단지 그 아이가 부자로 살, 살아가도록 하기 위해서만 입양했겠습니까? 좋은 집과 풍성한 음식은 그 아이를 밝게 자라가도록 만드는 수단일 뿐이지요. 이 아이가 감사하며 열심히 사는 것은 입양된 것에 대한 그 목적이 있었기 때문이 아니라 훌륭한 사람이 되어서 나를 자녀 삼아주신 그 양부모님과 좋은 관계를 누리고 그 안에서 그 양부모님에게 기쁨이 되어드리기 위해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주님의 기쁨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이 기쁨이 되어야 돼요. 예수님을 처음 믿게 되었을 때 예수님을 믿고 천국 가게 되는 것 때문에 믿게 됐다라는 말은 맞습니다. 맞아요. 그런데 이제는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들을 생각할 때 이 세상에서 마음대로 살아도 되겠다라는 안심이 드는 것이 아니라 그 은혜에 보답하기 위해서 거룩하게 살아야 되겠다라는 마음이 드는 것이 정상 아니겠습니까? 이제는 죽어서 천국만 갈 수 있게 된다면 모든 것이 다 되었다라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살아가는 마지막 순간까지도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거룩하게 살아야 되겠다라는 결단이 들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게 예수님을 믿는 목적이죠. 이것이 복음의 은혜의 결과입니다. 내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 그 영원한 생명에 대한 결과, 그 은혜에 대한 반응 말입니다.
매 설교 시간마다 이 구원의 은혜를 굳세게 전폐, 전파해야 함은 우리가 구원을 잃어버릴 수 있기 때문이 아니라 선한 사람이 되기 위함입니다. 그리스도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함입니다. 이것이 사도 바울이 말한 구원을 이루는 길입니다. 한국교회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참 착하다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여러분 언제였었습니까? 행위가 아닌 은혜로 구원받았다라는 메시지가 선포되는 곳에 그리스도인의 선함으로 인한 칭찬이 들려야 하는데 예수 믿으면 천국 간다라는 말 때문에 오히려 선행에 장애가 되고 있다면 뭔가 잘못된 것 아니겠습니까? 나 예수 믿었으니까 구원받았어, 그러니까 막 살아도 돼 라고 생각하게 만들었다면 이건 분명히 잘못된 것입니다. 저는 착하게 살아야 구원받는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착하게 살지 않으면 구원을 잃어버릴 수 있다고 말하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를 행위로 구원하지 않고 은혜로 구원하심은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복음의 증인으로 살기 원하심이시고, 복음의 증인으로 사는 가장 좋은 길은 선한 일을 하면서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인 줄 믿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거룩하게 살아야 합니다. 바울은 오늘 그것이 예수님을 믿는 목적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천국 가기 위해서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말하지 말고 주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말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 일산순복음영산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여러분들의 모든 삶을 통해서, 거룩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예수님을 높일 때 세상 모든 사람들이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이곳에 전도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는 거예요. 왜? 그 목적대로 살았으니까. 주님께 그렇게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